오늘은 여자분들이 남자한테 돈을 쓰지 않고 얻어먹기만 하는 이유에 대해서 무엇이나 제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만나기 전부터 갑과 을이 나눠져 버리는 상황이 존재하는데요. 여자분은 외모가 나쁘지 않아서 소셜 내에서 자기한테 호감을 표시하는 남자, 어디 모임에서 자기가 좋다는 남자, 길거리에서 연락처를 물어본 남자, 밤게임 필드에서 자기한테 대시한 남자, 이렇게 많은 남자가 존재하기에 남자 한 명 한 명이 아쉽지 않은 상황인 것이죠. 하지만 이 여성과 연락을 하는 남자는 여자 한 명 한 명이 너무나도 아쉬운 상황인 것이죠. 그렇기에 아쉬운 게 많은 남자분은 이 여성과 잘 되기 위해서 지극정성을 다하는데, 이게 말이 좋아 지극정성이지 픽업에서는 이것을 니디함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만나기 전부터 에, 지연씨 뭐 먹을래요? 지연씨 편한 시간이 언제예요? 지연씨 편한 장소가 어디예요? 라고 여자한테 하나하나 전부 다 맞추려고 하시는데, 여자분들은 사회적인 직감이 뛰어나고 절대 바보가 아니다 라는 점을 아셔야 돼요. 남자가 일방적으로 자기의 편의에 모든 걸 맞춘다 라는 게 보여졌을 때 여자분들은 아, 지금 이 남자가 상당히 여자가 고프구나 라는 사실을 백 퍼센트 인지하게 됩니다. 나는 남자가 고프지 않은데 이 남자는 지금 나와 관계가 잘 되기 위해서 엄청나게 지극정성을 다하고 있네. 여기서 자기가 갑이라는 사실을 모르는 여자분들이 과연 존재할까요? 그리고 자기가 갑이라고 인지한 상황에서 내가 남자를 위해서, 이 남자를 위해서 돈을 써야겠다 라고 필요성을 느끼시는 분이 과연 계실까요? 내가 항상 여자를 만날 때마다 여자들이 나한테 돈을 쓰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시작을 하기 전부터 갑을 관계가 나눠져 있지 않았었나 라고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내가 을을 자처하면서 여자한테 돈을 쓰는 게 싫다면은 당연히 여러분 또한 필드를 나가서 많은 여자를 공급을 받아야지만 이러한 현상을 근본적으로 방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거듭되는 인식 때문에 여자가 남자한테 돈을 쓰지 않고자 한다. 이것 또한 절대 배제할 수가 없는 요소인데요. 지금 현실을 보면은 외모가 자기 마음에 든다 라고 했을 때 투자를 압도적으로 증가시켜서 여자의 마음을 얻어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게 감정적인 투자면은 그나마 다행이겠지만 물질적인 투자를 압도적으로 많이 하면서 여자의 마음을 얻어보겠다 라고 하는 어, sweet한 남 보빨남들이 현실에 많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그런 남자들을 만나면은 여자는 어느 순간 내가 이렇게 남자한테 물질적인 공세를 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 착각을 합니다. 여러분, 여자한테 간접적으로 자기의 능력을 보여주고 너가 정말 나를 좋아한다면은 내 능력으로 인해서 너한테 잘해줄 것이다 라고 능력을 보여주는 것은 정말 중요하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미래지향적으로 보여줘야 하는데 지금 당장 물질적인 공세로 여자의 마음을 얻어보겠다 라고 하는 것은 진짜 메리트가 없어요. 여러분, 인간관계라는 것이 내가 아홉 번을 잘해주다가 한 번을 못하게 되면은 여자분은 그 한 번을 물고 늘어집니다. 하지만 내가 아홉 번을 평범하게 대해주다가 한 번을 잘해주면 여자는 그 한 번에 큰 감사함을 느끼기도 하죠. 우리가 심리학에 부분 강화 효과라고 해서 우리가 도박에 중독이 되는 원리와 비슷한데, 우리가 도박에 중독이 되는 이유가 그 보상이 언제 어떻게 얼마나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이죠. 사람은 정해진 보상보다 이 보상이 나한테 언제 어떤 식으로 돌아올지 모를 때, 그렇게 불확실성이 있을 때 거기에 중독이 된다고 합니다. 즉 이 말은 여러분이 그 여자를 만족시킬 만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라고 보여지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 보상을 여자분이 원할 때마다 제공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은 정말 지루한 남자가 되기 마련이죠. 그래서 여자가 원할 때마다 주는 것이 아니고 간헐적으로 여자가 나한테 잘해줄 때만 가끔씩 줘야지만 여자분이 고마워하는 법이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여자분이 남자한테 돈을 쓰지 않고 얻어먹기만 하는 암울한 이유에 대해서 무엇이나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